자, 11번. 두 함수를 더해서 미분하니까 2x-1이 나왔고, 곱한 걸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이네요. 근데 fx, f0, g0의 힌트가 있으니까, 저 앞 위에 있는 식 적분하면은 fx 플러스 gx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1이 될 거고, 밑에 있는 식 적분하면은 fx 곱하기 gx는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c2가 되겠지. 자, 근데 f0이랑 g0은 두 개 더하면은 5가 돼야 되니까 c1은 5가 돼야 될 거고, 두 개 곱하면 6이니까 c2는 플러스 6이 돼야 될 거고, f3 빼기 g3을 구해달래요. 자, 그러면 일단은 곱해서 3차식이고 더해서 2차식이 된 거라면 둘 중에 하나는 2차식, 둘 중에 하나는 1차식이라는 것도 알 수 있지. 그럼 밑에 있는 식 인수분해 버립시다. 마이너스 1, 2, 마이너스 3, 6 다 더하면은 안 될 것 같고, 한 2로 조립제법 해볼까? 2, 마이너스 1, 2, 0, 0, 마이너스 3, 6, 0 되네. 그러면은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지. 자, 근데 보니까 여기서 g0이 2가 돼야 되는데 둘 다 안 되지. 근데 마이너스만 살짝 옮겨주면은 x제곱 플러스 3 마이너스 x 플러스 2로 고쳐줬을 때 그러면 이 친구가 fx가 되면 되고 이 친구가 gx가 돼주면 성립하죠. 그럼 f3은 9, 12 빼기 g3은 마이너스 1 해서 13 해가지고 4번이 답이 되겠네요.